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 길이가 8, BC 길이는 17, 사각형 ABCD의 꼭지점의 B가 AD에 있도록 뭐 E를 잡아가지고 뭐 이렇게 했대. 그때 삼각형 CDE의 내접원이랍니다. 저 동그라미가. 그때 접점이라 했고 반지름 길이를 물어봤어요. 봅시다. 그럼 접점 일단 잡아주시고 연결하면 직각, 직각, 직각은 기본으로 생각해야 되고 반지름 뭐 X, X. 자, 여기가 17이잖아요.
네.
접었다 폈다 생각하면은 겹치는 곳이 여기가 될 거야. 여기도 17이 되겠네. 그치? 그 다음에 여기가 8이라 했으니까 보자. 뭘, 여기가 8이잖아요.
네.
그럼 요 길이는 뭘까? 15가 되겠지. 맞나? 8대 15도 17까지 알고 있으면 좋다 그랬죠? 그럼 여기가 E에서부터 D까지가 15니까 AE 길이는 뭐 2라는 것도 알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X를 찾자. 그냥 이것도 구하면 되네. 얘 길이가 뭐야? X. 여기는요? X가 이만큼은
15 빼기
15 빼기 X. 그럼 여기서부터 요 접점까지 이 길이가 15 빼기 X.
15.
그 다음 요만큼이 8 빼기 X니까 C에서부터 요 접점까지 길이가 8 빼기 X인데 더해주면 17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. 따라서 둘이 더하면 23인가요?
네.
2x는 6이다. X는 3. 그래서 반지름은 3이 되겠네.